안녕하세요. 팜앤마켓 티비의 최서임 기자입니다. <gasps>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야, 여기 국립원예특작과학원에서 전시하고 있는 우리 품종으로 만들어진 꽃, 꽃들입니다. 너무 예쁘네요. 오늘 고양시 꽃박람회가 어제 오픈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왔는데 이 보세요. 플로라폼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어, 꽃을 매달아 가지고 이렇게 선보이고 있네요. 이게 우리 백강 국화를 염색했다고 하네요. 너무 예뻐가지고 어린아이들은 너무 신기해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게 페트병을 이용해서 의자를 만들었네요. 그리고 우리가 육상 거베라 국화 이렇게 전시되어 있고요. 음, 어, 너무 예쁘다. 이 거베라 핑크 멜로디, 예스 핑크, 브리즈, 우리 칼라도 있고요. 와우, 와우. 피치팡파, 어, 몽블랑, 어, 칼라 너무 순결하다. 백강, 화이트 뷰티, 핑크 뷰티. 와우. 장미. 와우, 진짜 아까 제가 백강을 이렇게 보니 너무 우아한데요? 정말 이거는 호텔에 로비에도 꽂혀 있어도 너무 이쁠 것 같은데요? 염색이 너무 이쁘다. 어떻게 이렇게 삼색. 와우. 거베라, 아리홍. 와우. 너무 이쁘네요. 음. 와우.
마음에 드는 봄의
이 프리지아, 프리지아도 있고.
나 아니요.
와우.
힘들지?